나 웃다가 힘들어 힘들어.
<laughs> 또 웃을 것 같이 하다가 <laughs> 진정 진정해.
<laughs>
털이 밑에.
아, 재밌네. 이거 누구도 오는 거 아니죠 이제?
고개는 잘 안 움직이더라고. 자, 시작합니다.
레고.
Let's go.
Let go. 실로폰. 실로폰이야.
아, 그래? 안녕하세요, 더블의 상훈입니다.
상훈입니다.
네, 이번에 함께 부르실 곡은 드라마 꽃보다 남자 OST곡으로 굉장히 유명했던 곡이죠.
상훈입니다.
내 머리가 나빠서 함께 불러볼까요?
Yeah, I'm stupid.
화이팅! 내 머리는 너무나 나빠서 너 하나밖에 난 모르고 다른 사람을 보고 있는 너 이건 내 마음도 모르겠지.
Oh yeah.
Let's go.
오.
감미로워, 감미로워.
와. 잘 부르네. 왠지 내가 불러야 될 것 같아, 이제.
좋아.
형준.
너의 뒷모습을 보는 것도 난 행복이야.
지우, 지우.
아직 나의 마음을 몰라도 끝내 스치듯이 가도.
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
어허.
네가 보고 싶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 혼자 다시 또 missing for you Baby I love you I'm waiting for you.
어, good 화음.
아, 가사 틀렸어.
너의 하루에 난 없겠지. 또 기억조차 없겠지만 너만 바라만 보고 있는 나 혼자 추억을 만들고 있어.
Okay, you ready?
오. 오.
와, 저 R&B 감성 봐라.
좋은데?
어우, soulful하네.
Yeah!
오, 잘해야 돼. <clears throat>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. Let's go together. Baby, I love you, I'm waiting for you. Oh.
여기 제일 중요해.
피아노 규정, yo, 오르간 영생, yo, 나는 올빼미. 바이올린
같이 하셔야 돼요.
올려주세요. 악기 좀 사요. 영생.
Bye bye never say goodbye.
I need you 아무 말도 못해. I want you 바래도 다시 바래도.
오!
네가 너무 보고 싶은 날엔 너무 견디기 힘든 날에는
너를 사랑한다 입가에 맴돌아 혼자 다시 또 cry for you.
자, 다 같이!
네가 너무 생각나는 날에 가슴 시리고 슬픈 날에는
이거 최고음인데?
혼자 다시 또 cry for you.
Everybody.
Baby I love you, I'm waiting for you.
마지막까지 연주는 끝나지 않았어.
Wow. 빰빠라밤 빰빰빰빰빰빠라밤.
빰빠라밤.
그래, 같이 연주하고 있다고.
오, 당신은 가수의 소질이 있군요.
100점!
참 잘했어요.
다음 기회에도 500원이요. 안녕.
아우, 너무 잘하시니까, 그쵸?
아, 우리 정도 하는 사람 없는데.
멤버로 영입하죠?
401 갑시다.
401. 그렇지.